여러분 안녕하세요. 1등급을 넘어 만점까지 한국사 세계사 박하늘입니다. 엄청난 장마와 태풍이 지나가고 선선한 바람과 함께 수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코로나 상황으로 현 수험생들의 학습이 정말 힘든 상황이죠. 이럴 때일수록 점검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최근 9월 모평이 실시되었습니다. 우리 수험생들이 자신의 실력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는데요. 한국사의 경우, 9월 모평 한국사의 경우 예년과 비슷한 난이도로 출제가 되었지만 헷갈리는 문제가 다소 있었습니다. 우리 수능 한국사는 절대평가로 서울권 대학의 경우에 3등급만 나오면 안정권으로 이제 합격이 되겠죠. 50점 만점 시험에서 40점대가 1등급, 35점 이상이 2등급, 30점 이상이 3등급입니다. 즉 전체 20문제에서 적어도 13문제 이상은 맞춰야 안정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작년 수능 한국사 등급 비율을 한번 살펴보실까요? 2019년에 실시한 수능 한국사 등급을 살펴보면 1등급이 약 20%, 2등급이 17%, 3등급이 약 18%로 전체의 약 56%의 수험생들이 3등급 이상을 획득했어요. 반대로 얘기하면 44%의 학생들이 3등급을 맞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논술 전형을 비롯한 수시를 준비하는 학생들 중에 한국사 최저 등급을 맞지 못해서 발목 잡히는 경우가 실제로 종종 있었습니다. 수능이 끝나고 EBSI, 이 듀나라고 하는 EBSI 사이트에서 학생들이 올리는 글을 살펴볼 때 정말 가슴 아픈 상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 이번 추석 때 한국사 1등급 프로젝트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8월 30일부터 3일간 4시간씩 3회, 총 12시간 만에 한국사 전범위를 끝내는 특강입니다. 12시간 만에 완성시키는 수업으로 저절로 암기가 되어 수능까지 가져갈 수 있는 현장 강의로 준비를 했습니다. 듣자마자 까먹는 수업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 수업으로서 주먹도끼 전문가가 1등급이 되는 그러한 수업으로 준비를 했죠. 목동 사과나무학원에서 진행하는 현장 강의로서 오전 9시부터 1시까지는 사과나무학원 강서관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오후 2시부터 6시까지는 사과나무학원 양천구청관에서 수업을 진행합니다. 문의는 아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아래 자막에 나오고 있는 학원 전화 데스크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세계사 특강도 있습니다. 세계사도 제가 수능 강의를 하고 있죠. 이 추석이 지나고 원데이 특강도 수시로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사와 세계사 1등급을 넘어 만점까지 박하늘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